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흥미로운 회사를 하나 파헤쳐 볼까 해요. 바로 인공지능 AI 업계의 최고 스타 OpenAI입니다. 이 회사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 이 대단한 회사도 사실은 돈 벌기가 그리 쉽지 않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이유를 OpenAI의 CFO 사라 프라이어 씨의 고충을 통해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샘 알트만 씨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2022년에 챗GPT가 세상에 나온 이후 이분은 그야말로 전 세계적인 스타가 됐어요. 다보스 포럼에도 불려다니고 실리콘밸리의 괴짜들까지 모두 이분만 바라봅니다. 심지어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랑 같이 다니기까지 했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OpenAI의 가치가 무려 3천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410조 원이나 된다고 하니 조만간 스페이스X나 바이트댄스 같은 거대 비상장 기업들을 넘어설지도 모른다고 하네요. 알트만 씨 스스로도 역사상 가장 멋지고 중요한 직업이라고 말할 정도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사실 OpenAI의 재무를 책임지는 사라 프라이어 CFO라는 분이 있어요. 아일랜드 출신의 이분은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첫째는 회사 돈 관리를 잘하는 것이고, 둘째는 OpenAI가 더 똑똑한 AI를 만들고 돌리는데 필요한 엄청난 돈을 투자자들한테 끌어오는 것입니다. 다행히 AI에 대한 기대감이 워낙 커서 돈을 끌어오는 건 그나마 좀 수월하다고 해요. 최근에도 일본의 소프트뱅크가 300억 달러나 투자했는데 OpenAI의 특이한 지배구조인 비영리 이사회가 영리회사를 통제하는 구조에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했으니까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두 번째 임무, 바로 돈을 벌어서 회사를 이익 내게 만드는 것입니다. 프라이어 씨는 이 부분에서 마치 거대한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처럼 힘든 싸움을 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회사가 돈을 벌려면 이런 과정을 거쳐요. 먼저 똑똑한 사람들 모으고 그 똑똑한 사람들이 기가 막힌 기술 만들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그 기술로 잘 팔리는 제품 만들고 난 후에 제품을 많이 팔고 비용을 줄여서 이익 남겨야 하죠. OpenAI는 일단 똑똑한 사람들도 많고 비록 나가는 사람도 있지만 기술도 엄청나게 똑똑한 건 분명해요. 알트만 씨가 최신 O3 모델이 천재적인 지능을 가졌다고 하는 건 좀 오버일 수 있지만 그만큼 대단한 건 사실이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바로 다음 단계, 즉 그 기술로 꾸준히 돈을 버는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왜 그럴까요? 비슷한 처지에 있는 다른 대단한 회사들과 비교해보면 답이 나와요. 바이트댄스라는 틱톡 만드는 회사와 스페이스X인 로켓 만드는 회사를 보세요. 틱톡의 핵심 기술인 추천 알고리즘은 2016년 나왔을 때부터 중독성이 강했지만 지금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달라진 건 아니에요. 스페이스X의 로켓도 2008년 첫 성공 이후 더 커지고 싸지긴 했지만 근본적인 기술이 확 바뀐 건 아닙니다. 이렇게 핵심 기술이 안정적이니까 이 회사들은 이 기술을 가지고 안정적인 제품을 만들고 돈 버는 모델도 확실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 바이트댄스는 작년에만 무려 330억 달러인 한화로 약 45조 원의 순이익을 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OpenAI가 이들과 다른 점은 바로 AI 기술의 발전 속도입니다. 투자자들이 우와, AI 혁신 대박이라고 감탄하는 그 엄청난 발전 속도가 사실은 프라이어 CFO의 가장 큰 고민거리예요. 기술 발전이 자주 일어나는 건 괜찮아요. 문제는 그 발전이 회사의 돈 버는 방식 자체를 통째로 뒤흔든다는 겁니다. 다른 회사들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 올해 1월에 중국의 딥시크라는 스타트업이 갑자기 나타났어요. 이 회사는 OpenAI의 대표 모델만큼이나 똑똑한 AI를 만들었는데 놀랍게도 훈련시키고 돌리는데 필요한 전기와 컴퓨터 칩이 훨씬 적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딥시크는 자기네 AI 코드를 그냥 무료로 공개해버렸단 말이죠. 이게 왜 문제일까요? 오픈AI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엄청난 컴퓨터 파워를 빌려 최첨단 AI를 만들었는데 이제 경쟁자들이 더 적은 비용으로 비슷한 수준의 AI를 만들게 된 거죠. 오픈AI의 가장 큰 장점이 흔들리는 겁니다. 딥시크처럼 코드를 공개해버리면 다른 회사들도 쉽게 AI를 만들 수 있게 돼요. 그럼 오픈AI가 자기네 AI 사용료를 계속 비싸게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지금 한 달에 200달러까지 받는데 이러면 가격을 올리기가 힘들어진다는 거죠. 경쟁도 문제지만 더 근본적인 문제는 AI 자체의 비용 구조가 변한다는 거예요. 최신 O3 모델이랑 예전 GPT-4를 비교해볼까요? 정확한 숫자는 오픈AI가 잘 공개 안 하지만 대략적인 추정치입니다. GPT-4의 경우 AI를 똑똑하게 훈련시키는데 1달러가 들었다면 그 AI를 사람들이 쓰는데 필요한 운영 비용은 연간 4달러 정도 들었다고 해요. 그런데 O3 모델은 추론이라는 과정에서 훨씬 더 많은 컴퓨터 자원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훈련 비용 1달러당 운영 비용이 무려 100달러까지 늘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AI가 똑똑해질수록 운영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픈AI가 계속 적자를 보는 이유입니다. 2024년에 매출이 3배나 늘어서 37억 달러를 벌었지만 50억 달러, 대략 6조 8천억 원이나 되는 손실을 봤다고 합니다. 올해는 매출이 130억 달러로 또 3배 늘어날 거라고 예상하지만 운영 비용도 같이 늘어서 60억 달러가 될 거라고 해요. 이렇게 비용 구조가 자꾸 변하니까 프라이어 CFO는 자기네 제품 가격을 어떻게 책정해야 할지, 예산은 어떻게 짜야 할지 머리가 아플 수밖에 없어요. GPT-4 시대에는 고정 구독료를 받는 게 괜찮았지만 O3처럼 비용이 많이 드는 AI에는 맞지 않는다는 거죠. 물론 예전처럼 덜 똑똑한 AI는 고정 구독료를 받고 최신 AI는 더 비싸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구식 AI에 돈을 내려고 할까요? 그리고 다음번에 또 새로운 AI 모델이 나오면 또다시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야 할지도 몰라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 앞으로 몇 달 뒤에 매출이나 비용을 예측하는 것조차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 되어버렸어요. 오픈AI가 2029년에는 매출 1250억 달러에 현금 흐름 120억 달러를 기록할 거라고 예측했지만 이건 그냥 희망사항일 뿐 솔직히 점쟁이도 못 맞출 것입니다. 지금 오픈AI의 기업 가치가 3천억 달러라고 하는데 이것도 사실 알 수 없는 숫자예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AI랑 손잡고 2022년 말부터 지금까지 1조 4천억 달러인 대략 1900조 원의 가치를 창출했다는데 이 엄청난 숫자와 비교하면 3천억 달러는 아주 작은 금액입니다. 이 차이가 프라이어 CFO가 투자를 더 끌어오는 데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역으로 OpenAI의 진짜 가치가 얼마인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OpenAI는 정말 대단한 기술을 가졌지만 AI 기술이 워낙 빠르게 변하고 그 변화가 엄청난 비용을 수반하기 때문에 돈을 벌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사라 프라이어 CFO는 단순히 숫자를 계산하는 것을 넘어서 이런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회사의 살 길을 찾아야 하는 아주 어려운 임무를 맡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OpenAI는 이런 난관을 극복하고 진짜 돈 버는 회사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계속해서 새로운 AI 모델을 만들며 돈을 쓰는 회사로 남게 될까요? 저도 경제학짱 박사로서 계속 지켜볼 겁니다.